이리 와봐. 짜짜짜짜. 다리.
첨방첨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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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다리 멘붕 왔다. <laughs> 짹짹이 수영 잘하네. <laughs> 눈이 어리둥절하네 지금.
아. 첨벙첨벙해. 아, 따뜻하다, 따뜻하다. 아, 따뜻하다. 어때? 잘 있네? 응. 야, 이거 온천물이야, 그래도. <laughs> 온천물이야. 반신욕만 해. <laughs> 여기가 반신 맞지?
어, <laughs> 그래, 반신욕이야.
<laughs> 이게 반신이지?
응.
아우, 너무 더러워가지고 배가.
맞아. 다리가 짧아서 맨날 배가 다 들려서.
이제 눈이 녹으니까 다 꾸장물 다 튀어가지고.
음.
저기 잘하네. 자, 수영 또 해. <laughs> 이제 녹았는데?
<laughs> 빨랫감인데 약간. 수영 안 해?
이제 잘하네.
눈곱도 떼고. 응? 반신욕 하는 거야? 엄마 족욕한 물에. <laughs>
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?
고장난 거지 뭐. 응, 수영했어? 꺼내줘? 꺼내줄까?
잘 참네? 참는 게 아닌가? 좋은가?
고장났다.
이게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? 뭐 하면은? 막 뛰쳐나오지 않나, 싫으면?
맞아 맞아 맞아. 막 털고.
음. 꼬리도 그렇게 막 쳐져 있지 않아.
막 무섭진 않아, 그지?
음.
<laughs> 꽃, 꽃.
<laughs> 그렇다.
이게 따뜻하지?
발 한번 헹구자, 이제.
<laughs> 팔자.
응?
팔자로 서 있는 게 웃겨. 뜨거워? 야, 저 개팔자가 상팔자라고. 씻겨줘, 먹여줘, 재워줘, 응?
<laughs> 막 재워줘. 똥 미어줘.
어, 똥 치워줘.
똥 치워줘.
그냥. 이제 이거 발바닥에 이거 발라보자. 이 틈을 타서.
정신없이 먹고 있지?
지금 먹는 거야? 수발놈들이네. <laughs> 지금 이렇게 양손으로 <laughs> 무릎 꿇고 양손으로.
계속 <laughs> 드십시오. <laughs>
<laughs> 주인님 드십시오.